쭉 올려봐, 쭉 올려봐.
화이팅!
멀리 가보자. 그냥 차버려, 냈다, 차버려.
진짜 냅다 차버리네.
멀리 던져버려, 그냥 일단 냈다 던져버려.
민정이가 왔어야 되는데.
잡아, 잡아, 잡아! 아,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타이밍 좋았어, 타이밍 좋았어.
바로바로 집중.
뭐야, 또 뻥뻥펑해 자꾸.
너무 뭉쳐있어가지고.
아니, 진짜 정신없어.
도와줘야 돼, 옆에 도와줘야 돼.
그나마 저 사람이 좀 해. 근데 받아줄 사람.
거기서 뺏어, 거기서 해봐.
핸들, 핸들.
자리 잡자.
에스더 더 벌려주고.
저거 한 명 가봐, 한 명 가봐, 한 명 가봐. 한 명만 가, 한 명만, 한 명만. 여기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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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뒤로 뒤로 뛰어야지.
에스더 반대. 뒤로, 뒤로, 뒤로.
27번 돌아서 뛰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효연이!
아우. 오!
언니가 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발 걸었어?
네. 우리 거래, 우리 거래.
잘 걸었어.
쭉 가봐. 하나님 균형 잡아줘야 돼.
나이스 준아.
가운데로 간다, 가운데로 간다. 가운데로 간다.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반대편 봐야 돼. 반대편 봐야 돼.
나이스.
열렸다! 영서 세리머니!
귀여워.
멋있다, 멋있다.
영서 잘한다!
멋있다.
어때, 혁대?
잘하는데요?
<laughs>
벌 화이팅!
파이팅!
너무 멋있다. 잘한다.
자, 해보자, 플레이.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해야 돼. 그렇지, 가봐. 그렇지, 말해, 말해, 말 좀 해.
영서야!
이거 봐봐, 여기 너무 편해.
효연 줘요! 효연! 효연! 아이고. 뒤에, 뒤에, 뒤에.
경민 쭉 가, 더 가, 경민 더 가, 경민 더 가.
그렇지.
바로 해봐. 올려, 올려. 그대로 발태.
뭐야, 뭐야.
괜찮아, 해봐, 해봐, 계속 해봐.
영서 고! 반대 S도 줘야지.
언니 에스더 오른쪽에.
가보자, 또 가보자. 오케이, good. 잘했어.
에스더 올라가고. 영서 올라가 받아주고. 가운데.
다시, 다시, 다시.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또 걸어, 또 걸어, 바로.
근데 달라붙어. 수비를 엄청.
약간 머리를 저렇게 길러. 패션 머리를. 패션 머리를. 아주 이뻐.
오케이. 오, 뭐야?
아이돌이야, 아이돌. 데뷔하겠어. 골때녀 준 것 같아.
바짝 또 바짝.
언니 돌려, 영서! 영서해! 와이, 좋아, 좋아, 영서 좋아!
나이스!
까비 까비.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오, 나이스!
좋아.
야.
가자!
야, 너무 좋아. 플레이 좋아, 플레이 좋아.
멀리 그래. 경민이 가까이서 받아줘야 돼.
에스더, 에스더, 에스더. 다시 에스더. 그렇지.
영서 파포로 가.
아, 까비.
나이스!
에스더 폼 미쳤다.
미쳤다!
많이 가져가야 돼.
응원단장 뭐야.
나 뒤에 에코가 너무 미쳤다.
<laughs> 벌려줘!
가. 봐봐. 비벼 거기서 비벼.
그렇지.
좋아!
쓰라!
유나님 27번 무조건 사이드야. 나머지 다 가운데고.
잘. 좋아, 좋아!
영서 할 수 있어.
아!
가보자. 멀리.
쟤도 잘하네.
갑자기 왜 잘해줬어?
또 가운데로 간다. 또 가운데로 간다.
끌고 가! 끌고 가!
자신 있게!
이거 너무 편하게 더 붙어.
아, 근데 들어와야 돼.
더 붙어야 돼.
영서 미쳤다!
나이스 나이스.
혁재 어때? 혁재 어때?
너무 잘하는데요?
잘했다, 잘했다.
화이팅!
와, 너무
화이팅!
잘했어!
상대방을 계속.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나이스. 주민 흥분하지 마. 지민도 너무 올라가지 말고.
주미 화이팅!
이 잘한다, 이주미. 그렇지.
가까운데 줘.
주미 가자!
주미야, 공 보고 뛰어야 돼.
사람 여기 사람. 시진 올려. 시진 올려. 경미가 내려.
너무 가버렸네.
경미가 수비 쪽으로 해.
바로! 바로 때려!
나이스!
조현 폼 미쳤다!
6분 지났어요.
6분, 6분. 많이 남았어요.
한 골 더 넣자!
어디가, 어디가?
빨리 가, 가, 던져. 오케이, go.
지민 앞으로.
멀리 가봐, 멀리 가봐.
잘했어, 잘했어. 자, 사람 잡아.
사람 잡아.
멀리 가보자. 시진 쭉 올라가봐. 그냥 쭉 가봐.
Nice.
지민, 지민, 지민.
Nice.
뒤로 패스는 안 돼.
오! 야!
지민 공 보고 올라가.
준비야 달려!
준비야 가자!
지민 잘했어.
잘했어.
줘야 돼. 그렇지, 네가 하려면 하고, 그렇지. 하려면 하고. 자, 이제 사람 하나씩 맡아보면 사람 하나씩.
지민 정신 차려. 지민 너무 올라가지 마. 주미가 top이야. 내 받아줘야지 언니. 내려와.
좋아, 좋아.
Nice.
Nice.
지민 슈팅! 슈팅! 어이, 잘했다.
잘했어.
잘했다.
효성 올라가 봅시다. 효성이는 그냥 나가 있습니다.
파포로! 지민 파포로! 지민 파포로!
또 편하잖아.
누가 저 언니 조이스틱 좀 꽂아봐.
붙어줘야 돼. 좋았어. 그렇게 붙어줘야지 되지.
쓰라줘! 쓰라줘! 안 쓰라줘.
지환이 얘기 듣고.
내가 하라는 거 반대로. 반대로만 해. 난 조용히 해야겠다.
하지 말라는 걸 얘기해봐.
그래, 뻥 쳐버려!
위에 봐, 위에.
살살
뒤에 따라간다, 따라간다, 따라간다. 와우.
쓸어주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밑에서.
가운데, 가운데. 아.
그래, 또 해봐, 또 해봐.
나이스.
네, 괜찮아. 거기서 못 나오게 혼자 뒤에 사람 안 볼 겁니까?
내가 봤을 땐 지민 힘들다.
많이
힘들어. 지민 힘들어.
지민 괜찮아? 괜찮아? 힘내.
힘내. 들어갔지? 어? 아까 들어갔나?
엄청 찢어놨잖아.
나랑 영서랑.
나 영서랑
이거 공 나가면 지민이랑 지민 바꿔줄게.
어! 아, 좋았는데.
아니 언니 봤는데 되게 뽀송하셔가지고. 이렇게 뽀송하지?
아니 안 뛰긴 했지 우리. 근데 개 힘들었는데 6분 동안.
끝까지.
오야 좋아.
좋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나이스.
준비해야 돼.
아.
네, 맞아. 우리 앞에 누가 있을래?
지금 몇 분이에요?
11분 됐어요.
11분? 우리 20분 경이지?
어. 어! 아, 마무리! 아.
끝까지 해야지. 아이고.
땅볼로 줘봐, 정빈아. 땅볼로.
우리 공 가면 지민이랑
지원이도 들어가야 돼.
나 주미랑 바꿀게.
네, 좋아.
네, 주미는 지금 에너자이저니까 조금 내려. 지민!
힘들어?
말을 아예 안 들어.
그니까.
지원이.
지민 지금 바꿨어야 돼.
또 이거.
저 봐, 저 너무 올라가 있잖아.
주미가 내려왔어.
주미가 주미가 top이라고!
주미가
주미가 내려왔어. 주미도 안 내려왔는데.
아이고. 끝까지.
지민! 빨리 와!
어.
언니, 준비.
거기 차도 됩니다.
가. 주미야, 이거 다음 볼하고 바꿀게. 우리 볼 되면.
알겠지?
말씀 오래 주세요.
어. 끝까지. 아.
계속 볼 보면서.
언니 계속 괜찮대.
그냥 해.
준비 천천히.
오.
그렇지.
나이스.
그냥 차버려. 그렇지.
오, 좋아.
돌아!
아이고.
왜 저래?
<laughs>
언니 괜찮아?
뭐 하는 거야? 루피 뭐 하는 거야?
누가 밀었어?
다치지 마, 다치지 마.
간다! 주미 간다!
좋아, 준비야 가자.
주미 해야 돼! 주미 해야 돼.
준비야. 나이스.
주미야! 주미야 바꿔!
<laughs>
잘했다! 야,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이주미 너무 잘해.
야, 일렀다, 일렀다.
해봐, 해봐.
슬아 괜찮아? 아니, 수혜, 슬아 너해.
아니, 아니, 더해. <laughs>
뭐라고? <laughs> 들어간 지 몇 분 됐죠? 1분 된 것 같은데?
7분 남았다.
잘 봐야 돼. 좋은 거.
나이스.
둘이 겹친다.
가운데로 가는 거.
마무리, 슬아 마무리! 뒤에 혜연 있어!
이제 거기서 가지마, 서, 서.
마무리!
우와!
지환아 왼쪽.
오.
어.
아.
오케이.
유가 쪽 보자, 유가. 유가.
와, 자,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가야 돼!
가자, 가자.
경민 뒤에!
그렇지. 아, 좋아요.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끝까지 붙어!
이.
안 돼!
어. 아이고.
와.
아, 효연 언니.
아, 혜연 언니 안 뛰더라.
얼마나 뛰시는 거야?
지환아 마무리!
마무리!
혜연 언니 괜찮아요?
괜찮으신 안 괜찮으신 거 아니야?
안 괜찮잖아.
나이스!
와.
들어가해! 들어가해! 오! 어? 아이고.
혜연 괜찮아? 괜찮아?
내가 들어갈게.
괜찮아? 혜원 괜찮아?
괜찮아?
너무 아파.
너무
혜연아 얼음 좀 시원한 거 들고 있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왼쪽, 왼쪽.
내가 뭘 본 거지? 자, 우리 한 칸씩 올라가서 해봅시다. 올라가서. 왜? 오. 우리 거야, 우리 거. 아, 아니야? 아니네. 여기서 같이 올라가줘야 돼.
잘한다. 아, 소리 잘한다.
네.
에스더 뒤에 10번 비었어.
까비. 잘했어요. 사람 봐야 돼, 사람. 오케이, nice cut. Nice cut, 좋아. 가보자. 좋아, 거기서 끊어보자, 거기서. 사이드 보자, 사이드 보자. 바로 가, 바로 시진. 우리 하나 붙었다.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됐어, 사이드 체크.
왜 볼이 절로 나가면은 왜 이렇게 왜 저래?
지금 3분 2분 정도 남았어. 2분 30초.
3분 남았어. 화이팅!
화이팅.
어, 좋아. 깔끔하다. 그래. 유나님 한번 바꿉시다.
거의 안 뛰어갔어.
일단 뛰세요. 지금 선발.
아, 거의 다 됐는데.
뛰세요.
네, 잘 보고. 경민님 여기.
몇 분 남았어요?
한 2분, 2분도 안 남았어.
70%.
나가야 돼, 이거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100%로
네.
가자, 지원!
반대야, 반대야, 반대야. 또 준다, 또 주는 거야, 또 주는 거야.
가운데 못 들게. 100% 뛰고.
앞에, 앞에, 앞에 줘, 앞에 줘, 앞에 효성 줘. 효성, 효성, 효성 쪽 가야 돼, 효성 쪽. 발만 남아, 발만 남아. 좀만 뒤로 갈게, 좀만 뒤로. 그렇지, 앞에. 그렇지.
뒤에 간다. 언니 뒤에 가요. 조심.
얼른 가보자, 효성. 30초. 그렇지, 오, 잘 뛰었다. 그렇지. 하하.
소진아, 소진아, 너 한번 뛰자. 이거 왕복으로. 이렇게 뛸게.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
아우! 잘했어!
제가 처음에 할게요.
고생했어요.
공격이
자, 하나, 둘, 셋.